아무튼 주시은 아나운서도 볼 수 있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 풋매골 MC 역대 MC들 중에 가장 초반에 많이 취재를 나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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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대단한 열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laughs> 언제까지 가나 보겠습니다. 매주 갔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 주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가시면 멋진 경기도 보시고 또 주시은 아나운서 풋매골 취재진도 만날 수 있으니까요.
<laughs> 네.
함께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풋매골 인터뷰 시간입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꽃미남 수비수 K리그2 수원FC의 조유민 선수 인터뷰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수원FC 조유민입니다. 제가 아시안게임 다녀와서 바로 한 3일, 4일 뒤에 소속팀 이제 수원FC 경기를 뛰다가 상대방 머리랑 부딪혔는데 엄청 부어 올랐다가 지금은 제가 계란으로 이제 달래가지고 많이 괜찮아진 게 지금 이 정도예요. 우선 아시안게임을 다녀와서 한국에 왔을 때는 저희가 출발할 때보다 되게 많은 관심을 받고 사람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팬들도 많이 생겨서 저 입장에서는 되게 신기하고 너무 감사하고 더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우선 아버지는 그냥 딱 선수 하신 것 같은 선수의 입장에서 많은 말씀을 해주시고, 뭐 아들 자랑스럽다, 아빠 너무 기분 좋아서 오늘 소주 한잔 해야겠다 이렇게 카톡 오시면은 너무 흐뭇하죠. 그리고 제 기억 속이나 어릴 때 아버지는 되게 무뚝뚝하고 그런 이미지였는데 이제 제가 크고 제가 대표팀에 들고 했을 때 아버지가 아들 사랑한다 이런 말을 하시는 거 보고 되게 놀랍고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좀 울컥한 부분이 있었고, 어머니는 아시안게임 명단 발표 났을 때 눈물을 보이셨어요. 같이 보고 있었는데 할머니께서 바로 전화 오셔가지고 할머니랑 통화하면서 할머니도 좀 우시고 엄마도 울컥하시고 그런 모습을 봤죠, 제가. 우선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 뭐 이런 거 팔로우가 되게 많아졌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외박 때 친구들 만나서 밖에 있으면은 알아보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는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느끼는 부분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민재가 했죠, 민재가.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민재가 했죠, 민재가.
힘들었는데 저희 96년생들이 좀 중간에서 좀 중심 역할을 잘 해줘서 좋은 성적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민재도 물론 이제 진심으로 하는 말은 당연히 아니고 저희끼리 장난식으로 그렇게 말을 한 거고, 모든 선수들이 뭐 정말 누구 하나 빠짐없이 원팀으로 우승이라는 금메달이라는 것을 가져왔기 때문에 모두가 잘했고 모두 덕분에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뭐 형들 되게 뭐 세 분 다 제가 되게 존경하고, 그리고 또 특히 흥민이 형이 또 좀 저를 좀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네. 사이는 좋아요. 네. 근데 의조 형이 팔로우를 안 받아주더라고요, 자꾸. <laughs> 스타 됐다고 이제 알람이 많이 뜬다고 안 받아주더라고요. 거의 다 한 명씩 다 갔다 왔을걸요? <laughs> 그러니까 흥민이 형이 첫 주장이고 하다 보니까 그게 느껴졌어요. 선수들한테 자기가 되게 하고자 하는 의지가 많이 보였고 어떻게든 이 팀을 막 이끌어 가고 싶어 하는 게 보여서
경기 뛰는 사람, 경기 안 뛰는 사람, 뭐든지 다 하나가 되는 거. 팀 먹자고, 팀. 오케이!
그렇게 해서 흥민이 형이 그런 간절함과 의욕이 선수들을 많이 불러서 잔소리를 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운 것 같아요. 근데 기분은 좋은데 조금 더 제가 가서 좀 눈에 보이는 실수들을 제가 많이 하고 뭐 제가 느끼기에 부족한 부분을 많이 느껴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보완하고 또 집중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였다면은 뭐 그런 외적인 부분이 아니라 또 저 축구적인 부분에서 좀 더 주목을 받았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도 있고, 그런 부분 아니더라고도 여러 부분으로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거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중학교 때는 어린 마음이고 좀 제가 아직 그런 철이 안 들어서 그런지 수비를 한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뭐 운동할 때도 수비수들은 막 뛰어다니고 공격수들은 위에서 슈팅 멋있는 거 하고 골 넣고 이런 게 너무 좋아 보였고, 저도 골을 넣고 싶었고 제가 주인공이 되고 싶었고 그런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는 어린 마음에 그런 마음이 컸는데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 포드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공격으로 바꿔서 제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너무 신나서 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득점왕도 하게 되고 거기서 위치에서 조금 더 빛을 보게 된 것 같은데.
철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대형으로 뛰어나오고 네. 프리킥 골!
간접 프리킥 성공하면서 1대1 동점 기록하는 홈 운동장 청주 계성고등학교입니다.
자, 경기 내용 뭐 1대1로 됐습니다. 지금도 조유민 선수 역시 in front로 감아차는 아주 감각적인 슈팅을 보여줬고.
네.
이제 대학 와서는 뭐 생각이 많이 바뀌고 팀에 이제 희생한다는 걸 뭔지 알아가지고 팀에 그리고 감독님이 원하시는 자리를 보게 됐고, 그리고 이제 대학에서 프로 올 때는 공격수로서 제가 경쟁력이 있는지라는 정말 이제 그때는 현실적으로 냉정한 판단을 하게 됐고, 그리고 김대희 감독님을 만나서 감독님이 중앙수비로 바꾸면서 팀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또 아시안게임이라는 큰 무대에 가서 경험을 하게 됐고, 우선 지금 제가 가장 생각하는 거는 팀이 원하고 감독님이 원하고 코치님들이 원하고 그게 우선이고, 항상 제가 말하는 저의 장점은 누군가가 가르쳐 주시거나 포지션 변경을 했을 때 스타일을 빨리 바꾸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을 제 몸에 빨리 받아들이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은 또 뭐 제가 또 열심히 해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장난이 아니라 골키퍼 막 이제 동네 축구 막 이런 거 할 때도 골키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막 지금도 선수들끼리 장난치고 뭐 운동 끝나고 하면은 골키퍼 막 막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대구에 어떤 선수가 골키퍼 하셨잖아요. 그때 좀 재밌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외국에 이제 그 라모스 선수 일단 되게 멋있고, 그리고 플레이하는 게 되게 제 그냥 마음에 딱 꽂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국내 선수는 제가 항상 얘기했는데 이제 전북현대 이동국 선배님, 제가 그리고 또 지금까지 공격수를 봤었기도 했고, 그리고 저도 프로 선수를 되게 오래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 선배님의 지금까지 하고 있는 모습 자체가 멋있고 그런 것 같아요. 박세진 그냥 빨라요. 그 엄청 빨라요. 5대2 볼 돌리기 훈련할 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그 수비할 때. <laughs> 병국이 형. <laughs> 죄송합니다, 병국. 저 <laughs> 옛날에 많이 했었죠. 그리고 지금 팬분들이 좀 올려달라고 하는데 제가 눈이 이래가지고 다음에 네. 조유민. 제가 노래 틀면은 형들이나 저 방 같이 쓰는 그 지훈이 형이 아 뭐 이런 노래 듣냐고 하거든요. 대표팀 선수들은 되게 좋아해요. 근데 여기 좀 제가 저만 이상한 사람 된 것처럼 아 무슨 노래냐고 막 그래요. 저한테. 제가 요즘 진짜 좋아하는 노래 페페 F E F E 대문자로 F E F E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예, 그 노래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한번 들어보세요.
김범용. <laughs> 범용이 형. 그 자료화면으로 범용이 형 일본에 있을 때 서포터즈 앞에서 춤추는 거 한번 탁 띄워주시면은 설명 뭐 필요 없어.
어려울 때 웃어주는 내 주장 유민 외출 외박 안 주면 난 정말 싫어.
원철이 형? 최원철 형? <laughs> 아니, 그냥 그 형은 좀 태가 안 나요. 그냥 뭘 입어도 멋이 없어 그 형은. 제 용현이 형. 저도 되게 운동장에서 화이팅 많이 하고 그런 스타일인데 어우, 제가 안 할 때도 용현이 형이 먼저 하면은 저도 막 하게 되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을 것 같은 선수예요? 많은 선수예요?
많은 선수는?
많은 선수요? 이게 뭐 살짝 유도 질문이에요? 지금은 제가 이제 지금은 네, 죄송합니다.
야, 너는 그냥 팬이지.
제 뭐 개인적인 목표가 팀의 목표일 것 같은데 일단 시즌 끝날 때까지 4위권 안에 들어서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게 만들고 플레이오프를 나간다면은 거기에서 정말 좋은 성적으로 K1에 승격하는 게 개인적인 목표고 또 팀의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우선 뭐 K리그를 봐주시는 K리그 1, K리그 2를 응원해주시고 봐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또 수원FC가 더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게 저 그리고 저희 팀 선수들이 정말 하나가 돼가지고 노력을 하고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테니까 꼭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많은 응원해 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 그리고 저희 K리그 너무 정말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풋매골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이제 무인도를 가게 되면은 가지고 가고 싶은 5가지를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지금 숙소에 있는 물건 중에서 가지고 오느라고 뭐 큰 건 없지만 일단 우선 생존에 필요한 물품을 몇 가지 챙겼어요. 일단 물이 필요하겠죠? 일단 <laughs> 그리고 이제 따뜻한 옷. 제가 이런 인도네시아 갔을 때도 베개에 되게 예민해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래서 베개를 못 가져와가지고 이제 인형, 제가 팬한테 선물 받았는데 이제 이거 인형 하나, 둘, 셋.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심심할 때 이제 필요한 핸드폰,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모든 걸 이겨낼 수 있는 이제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제가 쟁였습니다. 첫 공개입니다. 풋매골에 시청자분들께 자랑도 하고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아시안게임 금메달의 영웅 조유민 선수를 풋매골이 만나고 왔습니다.
네.
아, 조유민 선수가 눈이 이렇게 좀 부어있는 모습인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네.
이렇게 수비수들을 보면 경기를 할 때는 잘 모르다가도 직접 가까이서 보면 와, 되게 잘생겼다 이런 경우들도 있고 <laughs> 실제로 이렇게 얼굴에 상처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몸싸움도 많이 하고 좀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조유민 선수 풋매골에 항상 응원하고 소속팀에서 또 앞으로 혹시 모를 대표팀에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이때 개인적으로 일만 없었으면 가서 직접 인터뷰를 좀 하고 싶었는데 인터뷰를 좀 못 가서 아쉽고 그래도 좀 인터뷰를 지금 보니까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축구에 대한 자기 철학이
음.
그렇죠.
굉장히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약간 젠틀하고 잘생긴 이미지로 봤는데 실제로 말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소탈하고 네, 털털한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말도 상당히 잘하고요.
네.
네.
네, 조유민 선수 A 대표팀에서 활약하는 모습 꼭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네, 그날은 저도 꼭 같이 인터뷰를 해서 조유민 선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